고객은 520원이 되면 비싸다고 생각하고 480원이 되면 싸다고 생각한다. 근데 그 520원과 480원 사이에 갑자기 싸게 생각하는 미묘한 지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 미묘한 차의 감, 일본 역사상 코로나 시대를 포함해서 계속 매출과 이익이 증가하는 회사예요.
35년 동안 계속 성장했다고.
그 유일무이한 회사? 돈키호테의 사업의 비결은 정신없는 진열, 좁은 통로가 아니라,
팀장님, 얼마 전에 일본 다녀오셨다고요?
네, 도쿄 다녀왔습니다.
도쿄 가서 이번 편 준비를 해오셨다고.
그러니까 작가님이 연락을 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시부야에 있는 돈키호테 본점을 또 오랜만에 다녀왔습니다.
예. 아, 줄자까지 가지고 가셨다고.
예, 그 뭐 필수적으로 이렇게 쭉 재고 몰래 막 재고 산업 스파이처럼.
오늘 주제인 돈키호테가 일본 여행 가면 꼭 가게 되는 곳이잖아요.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가고 기업도 되게 특이하고 또 재밌는 얘기가 많다고 하는데, 먼저 한마디로 돈키호테는 어떤 곳인가요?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만물상 같은 컨셉이에요.
예.
그래서 현재 가장 쉽게 얘기하면 다이소의 아주 정신없는 버전, 다이소보다 물건이 더 많은 버전, 3배, 4배 정도 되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3배, 4배, 뭐 이렇게.
그래서 되게 싼 것도 있고, 하지만 다이소도 싼 건 파는지는 않아. 명품 같은 것도 팔고 하는 정말 많은 물건을 파는 업태이거든요. 사실 안 파는 거 없이 다 파는 업태인데, 돈키호테 특징 같은 경우는 압축진열이라고 해서 이 한정된 공간에 물건을 엄청 집어넣어.
예. 예.
그다음에 재밌는 POP라고 그 점내 고지물, 재밌는 그 점내 고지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쓰는 것들. 그다음에 심야 영업, 24시간 영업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사실 돈키호테 특징이고, 1978년에 야스다 타카오 씨가 처음에 도둑 시장이라는 컨셉으로 가게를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마작을 되게 오래 했다고 해요. 마작을, 도박을 하다가 800만 엔?
도박이네요. 예, 예, 예,
이 한국 돈으로 한 7천만 원, 뭐 8천만 원 정도 되는 돈으로 도둑 시장이라는 작은 가게를 내요.
예,
이제 물건들을 사고 진열을 하고 하는데, 직원들을 고용할 수도 없고 창고를 따로 낼 수도 없으니까 매입하는 물건들을 그냥 점에다가 막 쌓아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예,
정리라고 가격표를 붙여야 되는데 그 붙일 시간이 없으니까 밤에 붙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압축진열과 심야 영업, 그다음에 밤에 또 영업을 하다 보니까 술 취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음, 어,
그러다 보니까 POP나 이런 것들, 제 돈 주고는 안 살 것 같은데 술 취하면 살 것 같은 뭐 연필 막 이런 식의 이상한 POP들을 그때 처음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예,
이제 그때 이 사람이 우연찮게 생각했던 매장 점내 진열 형태 이런 것들, 그리고 망한 업체에서 물건 사오고 싼 거 사오고 이런 약간 악전고투를 하다 보니까 압축 진열과 POP, 심야 영업 같은 것들이 사실은 개발이 됐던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도둑시장인 걸 한번 팔고 리더라는 도매상을 한번 차렸다가 1989년에 돈키호테를 처음 개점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리고 1995년부터 본격적인 확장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연예인 강남 씨가 한국 국적을 갖게 된 다음에 가장 좋았던 게 이 돈키호테 면세를 받을 수 있었던 것 때문이다, 뭐 이렇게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외국인한테는 좀 혜택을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쿠폰 같은 그런 혜택도 많고, 그다음에 쇼핑 자체도 되게 편리하죠. 옷도 사고, 뭐 트렁크도 사고, 자질구레한 과자도 사고, 뭐 기타 등등 너무나 없는 것 없이 다 파니까 그런 원스톱 쇼핑이 된다는 면에서 돈키호테가 외국인들한테까지 각광을 받는 것 같고, 한 방에 다 할 수 있다.
한 방에 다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뭐 다국어 안내판, 외국어 안내판 이런 것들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예.
뭐 환전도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면세 카운터도 뭐 30개, 40개씩 열려 있어요. 그만큼 면세 카운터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다음에 24시간 영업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행했던 사람들은 시간이 되게 아까운데, 그러면 밤에 가서도 쇼핑을 할 수도 있고, 시간 쪼개서.
예. 시간 쪼개가지고 그냥.
근데 거기만 다 해결이 돼.
예.
그런 원스톱 쇼핑의 편리함도 돈키호테가 제공하니까 외국인들이 이용하기 편리한 것 같아요.
내국인들, 일본인들한테는 어떤가요?
내국인들에게도 그러니까 돈키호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싼 물건을 많이 판다. 그리고 24시간 영업을 한다. 이제 보물찾기라는 컨셉이 있잖아요.
예.
거기서 되게 싼 물건을 찾는 그런 재미가 있다. 뭐, 네, 그런 treasure?
Treasure. 예.
그런 개념이 있어서 돈키호테에 여전히 가는 것들을 되게 즐거워한다. 현재 식료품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있어요. 메가 돈키호테라는 매장을 크게 만들고 동선도 크게 하고 교외 입점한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젊은 부부라든가 1인 가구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매장이 돼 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 좋은 물건들, 여러 물건들을 싸게 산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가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돈키호테가 이렇게 물건을 계속 싸게 공급할 수 있는 건 어떤 이유인가요?
그 창업했을 때 컨셉처럼 망한 업체 혹은 잘 안 된 물건들을 사온다든가 덤핑으로 싸운다든가, 그다음에 병행 수입 같은 거 있죠.
예. 덤핑으로 막. 예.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 그다음에 현재는 PB 상품 같은 것도 많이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 브랜드 자체의 가격 경쟁력을 이렇게 유지하는 포인트가 아닌가. 그리고 이 창업주가 얘기하는 게 500원이라고 하면은 고객은 520원이 되면 비싸다고 생각하고 480원이 되면 싸다고 생각한다. 근데 그 520원과 480원 사이에 아주 조그만 가격 차이가 있지만 이 10원, 20원 차이에 따라서 고객이 갑자기 싸게 생각하는 미묘한 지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돈키호테에는 profit manager라고 해서 가격만 결정하는 그런 직군이 따로 있어요.
음. 어. 어.
그러니까 그 미묘한 차의 감, 그 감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음.
그러면 돈키호테가 재밌는 게 그런 거죠.
음.
실제 가격을 비교해보면 돈키호테가 싸진 않은 게 많아.
음. 음.
전문점에 가면 싸우면 더 싸고 미묘하게 이 정도면 괜찮아.
음.
어? 그래도 괜찮은 싼 느낌인데?
음.
나는 그 미묘한 감각들을 여기서는 잘 조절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런 것도 있고, 보통 일본에는 상미기한이라서 맛이 유지되는 기간 혹은 우리 유통기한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흑미기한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뭐 6개월 동안 판매가 저조하거나 이런 것들은 빨리 처분.
음.
말장난 같긴 하지만 유통기한과 흑미기한은 관점이 다르잖아요.
음.
유통기한은 유통업자의 관점인 거죠. 내가 이 물건을 언제까지 팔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것이 유통기한인 것이고, 흥미기한이라는 것은 고객의 관점에서 흥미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고객 관점에서 이 물건이나 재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처분하고 있다면, 대부분의 유통회사는 유통업체 관점에서 유통기한을 설정해서 판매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음. 철학이나 뭐 약간 관점 자체가 좀 다른 거네요.
우리가 돈키호테라는 회사의 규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Pan Pacific International Holdings라는 PPIH라는 회사가 소유하고 있는데 총 매출이 2024년 기준으로 20조 원이 넘었거든요.
엄청난 회사네요. 예.
네, 엄청나게 큰 회사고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점포의 수만 한 730개 정도?
예.
지금 730개 넘었을 겁니다.
730개.
아마 그 이후로.
예.
지난 30년간 매출이 한 2,000배, 뭐 영업이익이 2만 6천 배.
음. 음.
물론 이건 시작이 너무 소소했기 때문에 이런 비율이 나오는 거긴 하지만 일본 역사상
음. 35년 동안 계속 성장했다고.
35년 동안 코로나 시대를 포함해서 계속 매출과 이익이 증가한 회사예요. 그 유일무이한 회사?
음. 음, 음, 음.
코로나 때도 매출이 1.59% 미약하지만 그래도 성장을 했던 회사인 거죠.
음. 그것도 대단하네요.
오프라인 베이스 회사인데 그렇게 성장을 했던 회사고, 돈키호테 역사와 성공 요인을 찾다 보면은 약간 이런 방식으로도 우리가 성공할 수 있구나.
예, 예. 예. 음.
유통에 답이 없다. 모두 이제 유통업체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틀리지 않았어를 얘기할 때 유통에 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이제 이 사람이 그렇게 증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답은 없다.
음.
이렇게도 업태를 운영할 수 있구나. 우리가 코스트코 얘기했었죠.
예.
코스트코와 정반대에 있는 회사예요.
정반대.
이렇게 물건이 많고 이렇게 재고가 많은데 이거 어떻게 관리하는 거야? 코스트코는 SKU가 뭐 5,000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뭐 몇십만 개?
예.
10만 개 단위인데
관리가 안 될 것 같은데요. 관리하겠죠?
관리를 어떻게 하죠? 730개 되는 점포를 일관성 있게 어떻게 관리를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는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매장 디자인도 미국에서 하고 매장 SKU도 엄청 적고 그래서 운영이나 관리비를 최대한 낮춘다라는 게 컨셉이었잖아요.
예. 예.
근데 돈키호테는 정말 너무 반대있죠.
음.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해보면 그 창업주가 어느 순간 이제 매장을 확장할 때 전환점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내가 다 돌아볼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SKU를 줄일까요? 진열을 좀 단순하게 바꿀까요? 그러면 돈키호테가 돈키호테가 아닌 게 되잖아요.
그렇죠. 특징이 없어지는 거니까.
특징이 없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뭔가 전환점이 와서 권한을 점점 이양하게 돼서 현재는 어떤 식이냐면 돈키호테에서는 아르바이트 사원을 메이트라고 부르거든요.
메이트.
네, 메이트가 한 수천만 원까지 발주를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아르바이트 사원이 발주, 재고 관리, pricing, 가격, 프로모션, 뭐 할인 이런 것까지 권한이 이양이 돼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런 식으로 모든 매장에 자율적인 권한을 주면서 실제로 따져보면은 점포에서 발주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점장 권한으로 40%까지 발주를 할 수가 있고 나머지 60%는 이제 본사에서 관리하는 영역인데 최대한 최대한 점포의 권한을 이양하고 그들이 알아서 진열하고 그들이 알아서 재고를 할 수 있도록 이양을 주고, 그리고 이제 아르바이트 사원도 총 이익률 지표를 가지고 평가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달성이 됐을 때는 뭐 시급을 뭐 250엔까지 올려준다더라 뭐 이런 것처럼 인센티브를 확실하게 주고, 그다음에 권한과 책임을 좁지만 아주 깊게 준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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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돈키호테의 경영의 비결, 특징인 거죠. 대신 자율권을 부여한다.
자율권을 부여를 하면서, 예, 음, 음,
거기서 인센티브도 부여한다. 그리고 대신에 그러면은 잘못될 수도 있잖아.
예. 책임은 어떻게 그러면?
책임은 어떻게 해줘?
음,
책임은 그런 아르바이트 사원까지 교육을 엄청나게 하고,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 사원도 우리 모두 식구라는 인식, 간담회, 뭐 교육, 뭐 활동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가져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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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으로써 리스크를 낮춘다.
설명만 들어서는 좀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인기가 많나요?
그래서 돈키호테의 그 메이트 이런 것들이 되게 인기가 많고, 비슷한 점이 또 코스트로가 있는데 그런 메이트로 시작을 해서 정규 직원이 되고 뭐 임원이 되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다고 얘기를 해요.
예, 예.
근데 이거는 또 알아도 다 못하죠.
어,
그렇게 말은 쉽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회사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왜냐면 직원들을 생각보다 잘 못 믿거든요.
그렇죠.
돈키호테의 사업의 비결은 정신없는 진열, 좁은 통로가 아니라 기업 문화, 그다음에 사업의 시스템이라는 거죠.
음, 음. 알바한테까지 자율권을 준다고 하면 각 매장마다 좀 다르겠네요.
매장마다 다 컨셉이 달라요.
음,
시부야나 이런 데처럼 외국인 비중이 높은 데는 한글 상품도 많고 외국인이 선호할 만한 상품들을 더 많이 매입해서 갖다 놓는다든가, 아니면 교외처럼 내국인 비중이 높은 데는 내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갖다 놓는다든가, 화장품만 파는 컨셉도 있고 주류만 파는 컨셉도 있고 최근에는 뭐 매운 음식만 파는 컨셉도 있고 다양한 컨셉들을 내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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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사실은 거의 같은 매장이 없다. 근데 돈키호테는 하나의 중심점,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는 이유는 그만큼 엄청 분권화하고 권한을 이양한 그런 현장 중심의 시스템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그들은 그런 시스템을 개별 점포 완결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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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체계적인데도 거기서 자율성을 좀 부여하는 또 그런 게 있네.
자율성을 부여하는.
예. 한국인이 많이 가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비슷한 걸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 예전에 정용진 회장이 그걸 벤치마킹해서 삐에로 쇼핑이라고 열었었잖아요. 코엑스에도 있고 900억 적자를 보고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 이건 왜 망한 건가요?
잘 안 되는 얘기 이런 것들을 하는 건 좀 조심스럽긴 한데 <laughs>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죠.
네.
그러면 돈키호테를 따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반에 공부 잘하는 애가 있어요.
예.
그러면 걔가 문제집을 사는 걸 따라하면 될까요? 많이 따라 하잖아요. 너 문제집 못 푸냐?
예, 예. 예.
문제집을 사.
예.
근데 실상 걔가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일어나서 눈 감을 때까지 모든 생활이 모여서 공부를 잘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가 벤치마킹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요것만 딱 떼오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만약에 돈키호테가 재밌다 라고 하면 야, 돈키호테는 뭐가 재밌는 거야?
음. 음.
아, 압축 진열이 재밌고요. 그 다음에 24시간 심야 영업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POP를 엄청 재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야, 그걸 해. 그럼 물건을 막 가득가득 집어넣어.
예.
근데 그게 사실 돈키호테 성공 비결은 아니었던 거죠.
예, 예.
문제집만 산다고 <laughs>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얘가 되겠어.
음.
사실 살아오는 환경 이런 것까지 다 따라하지 않으면 개가 될 수가 없고 개가 되지 못하면 개의 성공을 따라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진열 방식을 배우고 재밌는 POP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사업 전반의 철학과 시스템을 모두 따라야 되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음.
경영학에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제일 복제하기 어려운 거, 불가능한 것들은 기업 문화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문화가 사업 경쟁력의 핵심 요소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걸 볼 수 있는 것들이 또 돈키호테가 아니었나.
또 다른 금강불개네요, 여긴.
직원이 한 9만 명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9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 회사가 가진 힘이 엄청난 거죠.
9만. 엄청나겠죠. 9만 명이 주인이라고 하면.
근데 주인처럼 일하지 않으면 <laughs> 그 진열이 유지가 되겠어요? 그 POP라든가 이거를 매번 내가 열심히 잘 써야 되는데 본사에서 그 수천 개의 POP를 어떻게 다 내려주겠어요?
음.
이렇게 쓰십시오. 근데 각 점포마다 상권이 다르고 소비가 다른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본사에서 관리를 하겠어요?
음.
야스다 다카오 씨가 어느 순간 깨달음이 왔다.
음.
미묘한 차이를 안다. 이 회사가 정말 고객을 즐거움을 위해서 있는 회사인지 아니면 고객에서 삥을 뜯으려고 하는 회사인지 그걸 미묘하게 안다.
아. 네. 어.
그래서 정말 고객을 위한다는 마음을 가져야 매출이 쫓아온다.
음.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긴 하거든요.
음. 음.
회사가 지금까지 잘 되고 있는 걸 보면 그게 틀리진 않은 것 같다.
음. 35년 동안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좀 안타까운 건 어떤 거냐면 오프라인이 죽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혹은 오프라인에 기회가 없는 것처럼 한국은 약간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오프라인 시장이 여전히 엄청나게 큰 시장인 거거든요.
예. 음. 음.
시장 전체 파이를 보면은 24년 기준으로 한 480조 정도 얘기를 하고 거기서 온라인이 한 50.2, 50.8 뭐 그 정도, 그다음에 오프라인이 나머지 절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280조, 뭐 240조 이렇게 되는 큰 시장인데 그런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공략하는가에 대한 전략의 방향성 이런 것들은 사실은 돈키호테에서도 많은 걸 발견할 수 있지 않나.
삐에로 쇼핑이 한번 나왔다가 들어가긴 했는데 우리나라에 다시 돈키호테 같은 곳이 생길 수도 있을까요?
다이소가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음.
다이소는 프랜차이즈긴 하지만 그것도 개별 점주의 역량 이런 것들에 많이 기대고 있잖아요. 다이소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앞으로 또 지켜봐야죠. 사실 이게 끝난 건 아니니까요. 어느 순간 끝에 가보면 철학이란 것들과 맞부딪히게 되는 것 같아요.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스토리 듣고 그럴 수 있어야 몇십 년간 이걸 지탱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팀장님이 그 소비더머니의 또 일본 기업 전문가시잖아요. <laughs> 예.
<laughs>
다음에 또 얘기해 볼 만한 일본 기업 어디가 있을까요?
뭐 유니클로도 있을 수도 있고요. 뭐 무지도 있을 수도 있고요.
유니클로.
성공하는 방법도 되게 제각각인 것 같긴 해요.
네, 그럼 또 다음에 뵙기로 하고요. 소비더머니 클래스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최근에 돼지기름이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음식 중에 하나라고 소식이 전해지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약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맛있잖아요.
예.
네. 아, 요거 돼지기름 재조명 해봐야 된다. 돼지기름 역할 요거 재평가해야 된다.
비계 떼고 먹어라. 몸에 안 좋아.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게 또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 그런 인식이 있었던 걸까요?
굉장히 널리 인식이 된 게 언제부터였냐면.